일단 배가 이 배 궁금할 거 있는데 배네 배 배 배 우리 배 내가 해줄게.
보이는데 왜? 이제 그럼 저기다 놔줘, 연아. 응? 저기다 놔주라고.
안녕하세요, 장님.
놔주라고, 연아. 응?
어, 잠깐. 여기 입이 있고 오 그러다가 죽는데.
놔줘. 어? 연아. 응.
배가 이렇게 볼록 나와 있고.
찍었어요. 어.
아빠 저 눈, 눈.
이제 놔주세요.
눈은 이렇게 먹금먹금 이렇게 두 개가 있고 신담이
네. 응. 어. 저기다 던져줘, 이제 연못에.
이제 이렇게, 이렇게 해가지고
어, 아이고, 잘하네.
같이 키우고 싶은데.
어. 여기 넓은 데서 살아야지.
응.
응.
더 넣, 뭐?
복어도 죽었잖아, 우리. 잡자마자.